안녕하세요. 보안정보통신입니다. 오늘은 카메라를 든 상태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내시경 카메라인데요. 산업용 내시경 카메라입니다. 보안정보통에서 세 가지 모델 DP400, DP300, 그 다음에 DP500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을 좀 판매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새로운 그 시스템이 들어와서 설명을 좀 해드릴까 합니다. 오늘 들어온 장비는 이제 이게 GPS 탐지 장비인데요. GPS 탐지 장비예요. GPS 뭐 차량 GPS는 아니고, 요 장비는 그 내시경 카메라를 우리가 이제 내시경 카메라를 이렇게 파이프에다가 이렇게 쭉 이렇게 넣을 거 아닙니까? 길게 넣었을 경우에 어느 이제 영상을 확인했을 때 어느 부분에 이제 막혀 있다든지, 그럴 경우는 그쪽을 이제 설비하시는 분이나 뭐 기업체, 산업체 현장에서는 땅을 파야 되겠죠. 파서 그쪽을 이제 막힌 부분을 뚫어야 되고, 막 뚫리지 않을 경우는 이제 그를 관을 갈고 그래야 될 텐데 위치가 어딘지를 모르잖아요. 막힌 거는 분명히 모니터에 나타나는데, 그럴 경우는 이 내시경 카메라 끝에 부분에 요 GPS 발신기, 요 발신기를 조그만 합니다. 묶어서 전기테이프를 똘똘 감아서 넣게 되면 여기 신호가 여기서 발생이 됩니다. 그 신호를 요 수신기로, GPS 수신기로 지상에서 잡아서 어느 부분인가 대충 약 1m에서 30cm에서 1m 사이에 잡힙니다. 그쪽이 바로 이렇게 잡히면 바로 그것을 이렇게 파게 되면 그 막힌 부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설비하시는 분들이나 산업체에서 많이 이제 쓰게 될 것 같은데요. 요게 이제 미국 장비가 나와 있죠. 미국 장비가 나와 있는데 굉장히 고가죠. 근데 요거는 아주 가성비 좋게 이번에 보안정보통신에서 이제 매칭이 돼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판매를 시작할 건데요. 모델 번호는 보안 DP500R이라는 모델입니다. 보안 DP500R이라는 모델이에요. 예, 발신기와 수신기를 이렇게 같이 가고요. 이 모델 DP500은 자체에 GPS 발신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신기를 이렇게 세트로 해서도 나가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성능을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저 파이프 끝에 카메라에는 저희 이제 사무실에 끝에는 이 GPS 이제 발신기가 이제 묶어져 있습니다. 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위치에서 카메라 렌즈가 끝이 막혔는지 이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예, 사용법은 이렇게 보면 여기 센시티브라고 있습니다. 감도 조절이죠. 감도가 높게 하고 적게 하는데 감도가 있고, 예, 신호가 발생이 되면, 발견이 되면 레벨이 쭉 올라갑니다. 그쪽이 이제 카메라 렌즈가, 카메라가 있는 부분이죠. 최고 끝에 부분이 되겠죠. 그걸 찾는 겁니다.
자, 이건 많이 쓸 거예요. 아마 뭐 하수구 막혔는데 어디가 막히니 땅을 파야 되는데 팔 수가 없고 어딘지 모를 때는 이 장비가 필수예요. 그죠? 예. 자, 사용법 설명해. 그리고 여기 보면 니어가 있고 far가 있습니다. 이제 먼 거리에서는 far를 놓고, 먼 거리에서 far의 스위치를 놓고 레벨을 올린 상태에서 찾아가고요. 가까이 접근해 신호가 많이 잡혀 가까이 접근을 했을 때는 좀 정밀하게 찾아야 되기 때문에 far를 니어 위에 니어 쪽으로 올리고 레벨을 좀 낮춘 상태에서 탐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먼 거리니까 지금은 먼 거리를 하니까 far 쪽으로 놓고요. 밑에 far로 스위치를 내리고 감도 스위치를 킵니다. 키고 좀 감도를 좀 높일 거예요. 약간 높여서 수신 신호를 찾을 겁니다. 좌로 돌렸을 때, 자, 이쪽에는 좌측에는 지금 신호가 안 울리죠. 거의 약하죠. 다시 이렇게 돌아갑니다. 아, 이쪽에도 나오죠. 자, 이쪽 이 나오는 방향 쪽으로 걸어갑니다. 계속. 자, 좌우로 하면서 걸어갑니다. 좌측, 우측, 자, 이쪽 방향이 아니고, 아, 이쪽 방향이다. 그럼 계속 그 방향으로 접근해 나갑니다. 네, 쭉 갑니다. 자, 이쪽 방향이 맞아요. 자, 이렇게 이 정도 왔을 때 가까이 오면 레벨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럼 이 근방 어딘데 좀 더 정밀하게 찾아야 되겠죠. 이때 이제 요 스위치를 니어로 놓습니다. 니어로 놓고 레벨을, 감도를 좀 낮춥니다. 감도를 좀 낮춰요. 그렇죠. 감도를 낮춰서 가까이 와서는 니어에 놓고 감도를 낮춰야 돼요. 그래야 정밀하게 어디인지를 찾을 수가 있어요. 자, 좀 앞으로 접근해 나갑니다. 접근해 레벨이 안 올 때는 약간 올려도 됩니다. 레벨 안 잡힐 때는 약간 조절해서 이렇게 돌려서, 아, 이쪽은 아니군요. 이쪽으로 다시, 아, 약간 올라가죠. 좀 이쪽은 아니고, 그럼 자꾸 그 방향대로 진입을 합니다. 계속 갑니다. 좌우로 흔들면서. 자, 이쪽 아니고요. 아, 이쪽이 계속 신호가 나오죠. 제가 접근합니다. 자, 이쪽 다시 좌측으로 해볼게요. 또 떨어지고, 아, 아니고요. 아, 이쪽 어디죠? 딱 보니까, 자, 렌즈가 여기 있습니다. 불 켜진 데 봤죠? 렌즈가 완전히 잡혔죠, 신호가. 네, 이게 이쪽 어디 근방을 이제 파시면 되겠죠. 그렇게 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요 레벨을 조정하셔서 이렇게 그 위치를 찾는 거예요. 카메라 위치가 어디 있나 가서, 아, 이쪽이군요. 아, 이렇게 해서 찾게 됩니다. 레벨이 너무 높으면 감도가 떨어지니까요. 레벨을 한 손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조절해 가면서 정밀성을 위해서는 좀 더 조절하세요. 좀 정밀하기 위해서는 조정해 가면서 접근합니다. 그러면 좀 더 정밀한 위치를 우리가 찾을 수가 있어요. 가까이 왔을 때 소리가 날 수 있도록 이렇게 잡아보면, 너무 낮추면 또 이게 잡히지 않습니다.
자, 여기요. 렌즈, 레벨 다 올라갔죠. 이쪽 가면 이쪽 떨어집니다. 다시 접근하면 올라갑니다. 자, 이쪽에 카메라 렌즈가 여기 있습니다. 자, 이쪽을 뚫으면 되겠죠. 여기를 깨면 되겠죠. 그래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래서 오늘 내시경 카메라 그 GPS 신호를 찾아내는 위치를, 카메라 위치를 찾아내는 장비가 오늘 들어와 가지고요. 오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제 이 장비는 옵션으로 제가 나갈 거예요. 나갈 건데 발신기하고 수신기, 그래서 이제 위치를 파이프에 이제 카메라를 넣었을 경우에 어느 부분이 막혔는지 그쪽을 이제 설비하시는 분들은 벽을 허물든지 바닥을 깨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위치를 찾기 위해서 요 발신기와 수신기 요걸 이용해서 그 위치를 정확하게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보안에서 이번에 새롭게 인증받은 장비 보안 DP500R 이라는 장비입니다. 얼마 보니까 얼마 전에 불법으로 이 장비를 수입해서 판매하는 분들이 있는데 불법으로 판매하다가 걸리면 형사처벌 받습니다. 저희 보안정보통신은 정부 KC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받아서 판매합니다. 이 KC 인증이 굉장히 어려운 장비입니다. 이 장비는 불법으로 판매하는 장비는 고발합니다. 고발됩니다. 형사처벌 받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GPS 추적 장비 보안 DP500R 모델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